해야지. 하다가 교체해주면 되지. 야, 예찬아, 너 그거 거기 가서 남양주인가?
네.
뛰어보니까 어때?
거기 잔디 괜찮던데요? 하나도 안 미끄럽고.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 잘해?
아니요, 거기 못해요.
마무리 마무리.
저희 팀이 너무 엄청 잘해요.
그럼 복귀해야지. 미안하다는 소리하고 걷고 있어. 아, 참나.
나이스 킥! 아.
이건 준이 때문에 먹힌 거야.
야, 준아 나와.
야, 준아, 너 나와야 돼 그러면. 아니, 복귀라도 해주라고. 복귀 뭐해? 수비도 안 하고 미안해 하고 서 있고.
너 잘하는 거 있잖아, 열심히 뛰는 거.
뭐 아예 포기를 해버리네.
응, 또.
할림이.
쟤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보이지? 응. 사이즈, 사이즈 mistake야.
오! 오!
어, 저기가 미끄러져. 어, 괜찮으신가?
야, 할림이도 존나 크게 다쳤는데 방금?
어떻게 됐는데?
미끄러지면서 여기 다 앉아있는.
야, 괜찮아?
안 박았어?
야, 얘, 얘 개 위험했어 방금.
어, 어, 그러니까.
다쳐. 우리는 씨 지역 방송들 존나 많아. 마무리! 아, 용훈이가 용훈이가 거의 삼 주차 저랬지? 저 저 밴드 때문에 그러네. 저 밴드 끼고 나서 뚜껑에.
근데 원래 끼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삼 주 전부터 저걸로 바뀌었잖아.
어, 나이스.
근데 저거 오래다.
아이고.
아. 얘들아, 침착해.
난리 났네, 난리 났.
까비!
다들 뜨고.
근데 이거는 좋았는데, 이야, 정태우.
아, 내일부터 어, 오늘 헬스장 등록하러 가야지.
형 운동 그만해. 못 움직여요.
아니, 헬스장 등록하면 이제 운동 좀 다시 하려고. 아, 아 그거 하려고. 천국의 계단이랑 러닝머신 이제 그거 러닝 아 러닝머신을 이렇게 올 오르막길처럼 해놓고 그걸로 이제 좀 걸으려고.
계단은 무릎이 너무 안 좋아. 자전거를
아, 한 오 정도, 오 점 오 이 정도 해서.
살짝 빠른 걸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걸로 좀 걸으려고. 아, 매일 한 시간씩. 근데 체력 체력 진짜 좋았어.
없다. 아이고.
왜 그럴까?
성규야, 왜 집중 안 하냐? 성규 감정 컨트롤이 안 되네.
그럴수록 쉽게 쉽게 차야 돼.
준아, 편하게 생각해. 잘하고 있어.
야. 아, 까비.
오, 오랜만에 슈팅 쐈네. 어?
아이고, 아이고.
주고 가, 주고 가. 아, 주고 가지.
아. 나이스 키.
야, 힘들면 교체해라.
애들 다 힘이 풀렸어 다리에.
야, 줘, 줘!
오! 줘! 어, 씨발, 바로 앞에 잘 뛰고 있는데.
나이스 키. 나이스.
야, 이 멤버들 이따가 빠따 맞을 거야. 조심해.
줘!
오, 뛴다.
그래.
아, 얼마, 아.
아, 지켰다, 지켰다.
괜찮아?
<laughs> 김호기 장인.
반대 있잖아.
아이고, 야.
아, 준이도 힘,
준아 교체 교체.
준이도 힘든가 보다.
아까 오실 때도 힘들어 보였어.
준아 쉬었다 해, 쉬었다.
야, 힘들어 너? 힘들면 쉬었다 해.
예찬이 들어가. 좀 쉬었다 해.
아니야 아니야, 좀 쉬었다 해. 네 다리가 지금
어, 몸이 지금 풀려 있어. 그 상태로서는 그 상태에서는 뭘 해도 안 돼.
너 다칠 것 같아 지금. 아니 여기는 가는데 여기는 가는데 이게 털려 있어 이게. 힘들어 지금. 아니 어제 존나 뛰었잖아.
그러니까 준이 형 어제 많이 쪘어.
제가 어제 씨발 뭐 소, 소, 소닉이었어 소닉.
소닉 그러니까.
오우 잡아낸다 이거를. 어 그렇지. 바로바로 리턴 리턴. 다시 줘. 받으러 와야지. 한 명 와야지. 그렇지. 리턴 줘 다시.
어 좋아.
야. 그렇지. 잡아내라 아무나. 그렇지. 리턴 줘. 리턴 다시 줘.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어 좋아. 어.
욕심이야 저거.
욕심이야.
오늘도 많이 뛰었어.
야, 너 오늘도 많이 뛰었어. 이게 사람이 체력이 계속 누적될 수밖에 없어.
몸에 체력이 좀 돼야 생각도 생각도 나고.
이게 살짝 멘탈이 집중력이 좀 안 잡히네.
아니 일단 그리고 이게 이게 우리 발이 아니야 지금. 뜻대로 안 돼 이게. 그러면서 멘탈도 흔들려.
실수가 존나 많아.
그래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
오케이.
아,
영 점 조절 실패.
까비.
알리마 이따 슈팅 알려줄게.
아 진짜 축구 다시 배워야 돼 쟤.
이 새끼 존나 뒤에서 숨어있어 저 새끼. 힘들긴 하지.
그렇게까지 내릴 필요는 없는 거야.
저 새끼가 자꾸, 그러니까 저 새끼 자꾸 뒤에 하려고 그래 저거.
다시 태우.
다시 태우, 다시 태우. 아니야 이거.
달래. 교체해 힘들면.
저기 넘어지는 후유증이 큰 것 같은데.
볼링이나 쳐야 되겠다. 스트라이크!
야, 밟아, 밟아, 밟아. 근데 좀 이쁘게 세워지긴 했어 이게.
볼링핀으로 만들어봤지. 오, 성규! 예쁘게 하자, 예쁘게 하자. 태우야, 예쁘게 하자. 할리마, 예쁘게 하자. 할리마, 예쁘게, 예쁘게. 그렇지. 예쁘게.
저거 바람을 좀 더 넣어보자. 어, 좀만 더 넣어봐. 조금만 더.
바꿔, 바꿔. 성규 줘, 성규 줘.
동주야, 이거 핸드폰 내려봐. 몇 분이야?
사십일 분.
아베, 용굿.
이거 다음이 마지막이야?
야, 너 이거 하나 샀네, 바지?
아, 이거 있던 거.
어, 그래?
다음 주에 그
응. 아사리판.
막공 해하고 사십오 분에 한 쿼터 하자.
막공 할게요.
몇 분 찍었어?
지금 십일 분 삼십 초.
야, 무슨 패스야, 이게? 앞에도 뻔히 여운이도 있는데.
고맙습니다.